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검단 신도시에 있는 대광 로제비앙 신축 현장입니다. 저기 꼭대기에서부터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열, 십육 층 삼 호가 크크크크 예, 우리 집입니다. 요즘 마음고생을 우리 입주자님들이 조금 했죠. 왕릉뷰 때문에 문화재청에서 여차이 저차이 해가지고 공사 현장이 중단됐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법원에서 공사를 재개해도 된다는 판단을 내려주셔서 지금 한번 와봤더니 예, 벌써 공사를 곳곳에서 아저씨들이 하고 계시네요. 음, 글쎄 이렇게 꼭대기층까지 다 지어져 있는 아파트를 부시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래도 천만 다행입니다. 이곳은 대광 로제비앙이 지어지고 있는 그 뒤에 산책로 작은 야산입니다. 저기 보이는 나무 사이로 보이는 아파트는 김포에 속하고 삼성 세르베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음, 이제 안심하고 한 글쎄 입주 예정일이 칠월인데 칠월에 입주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중에 여기가 산책로로 연결되는 후문을 주실 건가 보네요. 오, 단지 내 정원도 저렇게 다 조성되고 있고, 예, 여기는 보너스, 보너스 산책로 아파트에서 바로 후문으로 연결되어져서 이용할 수 있는 작은 공원이네요. 저기 아저씨들이 열심히 정원도 만들고 계시고, 저 앞쪽에서는 뭐 포크레인 작업도 하고 하시고, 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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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저기도 일하고 계신 분들이 보이네요. 음, 네, 여기는 검단 신도시에 있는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 신축 현장이었습니다.